안녕하세요. 현재 마포 성산시영 아파트 이십이 평 보유하고 있습니다. 매도하고 다른 곳 사고 싶은데 언제 팔아야 될지 어디를 매수해야 될지 고민입니다. 라고 사연 보내주셨습니다. 사실 이 성산시영 같은 경우는 제가 부동산 방송을 하면서 굉장히 많이 사연으로 접했던 단지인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는 단지라는 반증이기도 할 것 같은데.
최근에 제가 어 이십사 년도 칠월 달,
네.
이십사 년도 십이월 달, 이십오 년도 삼월 달, 최근 일 년 동안 이번까지 네 번째.
음.
네 번째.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제가 이제 육이칠 대책과 이제 구칠일 대책에 대한 내용을 좀 섞어 볼게요.
네. 네.
자, 본 아파트의 가격 흐름이 제 머릿속에 있습니다. 지금 이십이 평, 이십삼 평대 아파트가 이천이십사 년도 칠월 달 가격, 굳이 얘기 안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십이월 달 가격 십일억 원이었어요. 그 시점에서 거래된 실거래가가. 자, 이천이십오 년도 삼월 달, 삼월 달의 가격이 십이억 원으로 일억이 올라갑니다. 실거래가입니다. 그리고 최근, 최근 실거래 가격 이십삼 평 금액이 십사억 원대까지 올라가 있습니다. 이십삼 평이죠. 십사억 원까지. 자, 불과 일 년 만에, 일 년 만에 삼억 원. 삼억 원이 오른 가격의 흐름을 보이고 있어요. 뭐야? 일 년 만에? 자, 최근에, 최근에 제가 신혼부부를 만났어요.
네.
신혼부부를, 어, 이 년 차입니다. 근데 그 두 분이 하시는 얘기가 뭔 얘기를 하시냐면은 둘이서 결혼하자마자 적금을 든 거예요.
음.
적금을 들어서 이 년 만에 오천만 원을 만들었습니다. 지금 현재 명일동에서 전세를 살고 있거든요.
네.
자기들은 이제 전세 사니까 이제 내, 내 새 집을, 이제 새 집이 아니라 이제 내 집을 소유하기 위해서 자금을 월급 받아서 한 사람 거 모아놓고, 그래서 하여튼 먹고 싶은 거 안 먹고 오천만 원을 모았습니다. 오천만 원을 모았더니 바로 내가 살고 있는, 거주하고 있는, 임차 살고 있는 전세 아파트가 이억 원이 올랐고요. 주변 아파트들이 일억에서 이억 원 다 올랐답니다.
주위에서 너무 많이 들었던 얘기예요.
그렇죠?
네.
부지런히 월급 받아서 모아서 안 먹고 안 썼는데 주변에 집을 살려고 왔더니 모은 것보다 두 배, 세 배가 올랐다라고 하는 게 현 시점의 부동산의 서울 특징입니다. 자, 육이칠 대책으로 육억 원까지 규제를 시켰어요. 그리고 나서 찬물을 한번 확 끼얹었죠. 그리고 나서 거래가 확 줄었습니다. 거래가 확 줄고 지방이나 수도권 외곽 지역, 서울 외곽 지역 같은 경우에는 나름대로의 그 여파가 있었지만 나름대로의 수, 수도권, 서울 메인 지역과 또 그들만의 리그, 현금 많이 가신 분들 그들만의 리그에는 그거를 뭐 코웃음을 쳤죠. 그러다 보니까 신고가 계속 나왔고, 특히 또 마포 지역과 성동 지역도 중간에 주춤했지만 다시, 다시 어제부로 다시 상승폭이 상승을 했습니다. 상승을 했고요. 그러다 보니까 어, 정권이 들어서게 되면은, 정권이 들어서게 되게 되면은 꼭 정권 초에 공급 대책을 내놓습니다. 내놓고 우리 그 현 정부 같은 경우에는 수요 억제 정책은 쓰지 않, 아, 되도록이면 쓰지 않고, 특히 조세에 세금에 쓰지 않고 공급 위주의 어떤 정책을 피면서 안정화시키겠다고 했지만 결국 백삼십오만 호에 대한 주체, 그간 사업 주체에 있어서 대두된 거는 이제 엘에이치 너희 쪽에서 한번 주체가 주도해가지고 진행을 해봐 라고 하는 어떤 주도자가 좀 변경된 느낌이 들고요. 그 안에서 또 뭐가 있냐면은 메인 지역들의 규제 지역들의 사업자 대출, 임대사업자들의 대출을 전액 막아버렸습니다. 전액 막아서 일단은 안정을 시키겠다라고 의도가 있었고, 또한 규제 지역 지정을, 특히 서울권 내 규제 지역 지정을 국토부 장관도 지정할 수 있게 해놨죠. 법이 바뀝니다. 그 이유를 봤을 때는 향, 내년에 지자체 선거가 있다 보니까 현 시장이나 앞으로 될 시장의 어떤 공약 차원에서 규제, 부동산 잡기 위해서 서울 지역의 토지거래 허가구로 묶는다는 공약을 내기에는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향후 규제 지역을 지정하기 위해서 국토부 장관 카드를 써먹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가격대가 상승폭이 높아지고 있는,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예전에 말씀드린 성동구와 마포구 일대 지역 아파트들이 거래 규제 지역으로 지정될, 특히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될 가능성이 높아졌고요. 이제까지 우리가 겪어, 겪어봤지만은 규제 지역으로 지정된다고 하면 어떻게 합니까? 급히 가서 추격 매수하시는 분들의 모습들이 굉장히 많이 나타나는데, 제가 볼 때는 지금 그런 상황이라고 하게 되면은 또 한 번 그런 어떤 가격대가 추격 매수할 수 있는 또 빌미를 주고 있지 않나라고 하는 생각도 들면서, 성산시영 같은 경우에 지금 보시는 대로 정비구역 지정이 이천이십삼 년도 십이월인가 지정됐어요. 지정됐고 추진위가, 추진위 승인이 올해 삼월 달에 추진위 승인됐습니다. 승인됐어요.
이번 연도, 이번 연도 하반기에 조합 설립 인가가 예상이 되고요. 대우 평형대를 보게 되면 대우 아파트 세 개, 이십 평대가 대우, 이십일 평이 선경, 이십삼 평이 유원 아파트의 브랜드가 각각 틀리지만은 하나의 성산시영으로서 총 사천, 삼천칠백십 세대 사십 년 차의 대규모 아파트입니다. 자, 월드컵 경기장역에서 백이십오 미터, 마, 마포구청역에서 삼백삼십삼 미터, 디지털 미디어역에서 약 육백 미터의 어떤 역세권, 전체적인, 어, 역세권의 지리적 입지를 가지고 있고요. 서른세 개 동 최고 십사 층의 사십 년차 아파트. 자, 용적률과 건폐율 같은 경우에는 용적률 같은 경우는 백사십팔 퍼센트, 용적률 그 건폐율은 십 퍼센트, 삼 종 일반 주거지역을 깔고 있으면서 이십삼 평형의 대지지분은 약 십오 점 사삼 평이 나옵니다. 말씀드린 대로 전체적인 가격대가 일 년 전보다 삼억이 올라갑니다. 현재 실거래가 십사억 천만 원, 십사억에 십이 층이 거래가 됐고요. 이천이십오 년도 팔월 이십삼일 날 역대 최고가입니다. 역대 최고가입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이천이십삼 년도 올 이십오 년도 삼월 달에 십이억, 지난 연도 십이월 달에 십일억 원 아파트가 현 시점에서 십사억이 올랐다라고 한다고 하게 되면 전반적으로, 전반적으로 부동산에 있어서 이 가격의 흐름만 본다 하더라도 전체적인 부동산 정책을 다시 한번 뜯어봐야 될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고 보여지고요. 재건축 후에 용적률은 이백구십구 퍼센트, 백사십팔 퍼센트에서 이백구십구 퍼센트, 최고 사십 층 삼십 개 동에 사천팔백 세대가 넘는 대단지 아파트로 변모가 됩니다. 자, 인근에, 현재 지금 인근의 신축 시세가 북평 기준으로 팔사, 십팔억에서 한 이십억 정도가 하니까 현 시점에 십사억에 매수를 한다 하더라도 추가 분양가 들어간다 하더라도 제가 볼 때 자금 있는 분들한테는 괜찮은 투자처가 아닐까라고 보여지고요. 만약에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인다고 하게 되면 실거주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다음부터는 못 들어가겠죠. 그러다 보니까 제가 볼 때는 매도하실 분들 향후 갈아타서 자금 좀 더 메인지로 간다고 하게 되면 기회일 수 있고요. 아직까지 지금 투자처를 고민하시는 분들 중에서는 나름대로의 어떤 하나의 투자처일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보여지면서 강북 재건축의 최대어입니다. 최대어고요. 자, 조합 설립 후 현재 현 시점에서는 추진이 승인이 됐고 이번 연도 말 정도의 조합 설립 인가가 떨어질 것 같습니다. 다만 변수는 마포 지역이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여서 거래가 조금 뜸해지느냐, 아니면 뜸해 그 거래의 어떤 거래량은 작아지지만은 계속 신고가를 걷어가느냐라고 할 차이는 있겠지만은 제가 볼 때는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규제지역이 되느냐 안 되느냐의 변수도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자, 육이칠 및 구칠 부동산 대책의 수요 갈아타기 지역은 수요 억제 정책에 들어가는 지역들, 단지들이 제가 볼 때는 본 성산시영을 아쉽게 매도를 하고선 들어갈 수 있는 다음 타겟 지역이 아닐까라고 정리하겠습니다.